다시 정리하면은 영이 죽은 자들이 집안에 있다는 얘기죠. 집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집안을 교회 안으로 적용을 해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보면은 교회 안에 누가 있어요? 영이 죽은, 영이 죽은 자, 하나님 편에서 잃어버린 자들이 교회 안에 있다. 이런 영혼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런 교인들이 바로 잃어버린 드라크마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교회 나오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다 구원받았다고 생각해요. 교회 출석하면 그냥 다 구원받았다고 여기는 거예요. 교회를 다닌다고, 교회 출석한다고 구원받은 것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때문에 교회 안에도 잃어버린 영혼, 찾아야 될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교회를 찾아야 돼요. 찾을 때까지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잃어버린 영혼은 어디에 있다고 하죠? 교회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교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찾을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잃어버린 영혼, 구원받아야 될 영혼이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걸 찾으려고 안 해요. 다 저기 교회 안 나오는, 그 교회 출석 안 하는 저들 가운데, 세상 가운데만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다가 교회를 그냥 떠나면은 그때서 아, 그 사람은 잃어버린 영혼, 이렇게 그때서 생각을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찾아야 될 영혼은 교회 안에도 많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이걸 또 쉽게 말하면은 복음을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예수를 믿는 교인들이 많다 그 얘기예요. 예수 믿는다고 말은 다 하죠. 다 그러니까 교회 나가지 이러면서 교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모두 나는 믿는다고 말을 해요. 근데 가만히 그 사람, 그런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저 석가모니 믿는 거나 그냥 예수 믿는 거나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대상만 그냥 바뀐 것 뿐이에요. 그래서 교회 나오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하면은 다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나는 진짜 믿어 이러면서 <laughs> 믿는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정말 내가 복음을 깨닫고 믿고 있는 것일까? 한 번은 진단하고 확인해야 돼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그 필요가 있어요. 한 번쯤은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고 확증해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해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잃어버린 이런 영혼을 교회에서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복음을 모르는 잃어버린 교인이라고, 아, 나는 복음도 모르고 아직 교회를 다녔지만 난 구원도 모릅니다. 이렇게 그냥 자기를 드러내고 실토를 하면은 그냥 찾기가 쉽죠. 그냥 금방 찾아지는 거잖아요. 근데 교회를 오래 다녔어요. 사실은 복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 믿으면 좋대. 예수 믿으면 복 받아. 그냥 이, 단순히 그냥 이 정도에서 그냥 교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교회 오래 다녔기 때문에 자기를 이렇게 아, 나는 복음을 모른다라고 얘기하거나 아, 아직도 나는 구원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드러내기가 쉽지 않아요. 오래 다닌 사람들은 또 그런 말도 하지 않고 또 뭐 그 오래 다닌 사람 치고 봉사도 많이 하죠. 또 교회에서 뭐 이런 직분도 맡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게 이제 부끄럽잖아요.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다 그냥 믿음 있는 척 할 수도 있고 믿음 있는 자로 자기를 이렇게 그냥 드러내고 싶은 것이 많은 거예요. 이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사실은요. 이게 제일. 이런 까닭에 설교자가 복음을 끊임없이 말해주고 설교를 통해서 복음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요, 바리새인 서기관 같은 교인들이 또 있다는 거예요. 이런 교인들은 바리새인들처럼 설교를 듣고 하나님 말씀으로 듣는 게 아니고 그냥 판단이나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신앙과 맞지 않으면 그냥 비판하고 거부하고 이래버려요. 안 듣지요. 그러니까. 네. 앉아 듣는 것 같지만 다 듣는 게 아니에요. 한 귀로 듣고 흐른다 그러잖아요. 아, 오늘 뭐 저런 얘기도 하는구나 하고서 그냥 버리고 있다는 거죠. 사실 예수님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이 비유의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비유는 바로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겠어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이고 서기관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걸 모르냐는 거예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아니고 자신들이 아니고 세리들이고 죄인들, 자기들이 자기들 기준에서 말하는 죄인들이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율법대로 살려고 하니까. 이게 안타깝다는 거죠. 이게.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나는 지금 주일 예배도 잘 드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 저런 얘기는 다 지금 하나님도 잘 모르는 사람들, 교회도 그냥 잘 안 나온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해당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거죠. 사람들은 항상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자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한국 교회 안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목사도 있고요, 장로도 있고요, 권사도 있고, 집사도 있고, 그런 자들 가운데도 얼마든지 있어요. 자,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되게 기분 나빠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는 아니다 그거죠. 또 그 너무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말라. 왜 다 그렇게 생각하냐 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비판하기도 해요. 그런 얘기에 대해서. 그러나 한국교회의 현실, 영적 현실을 정말 냉철하게 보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 들리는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은 이런 얘기가 결코 지나친 말이 아니에요. 제가 목회를 오래 하면서 내린 결론도 그거예요. 제가 경험한 바로도 그거예요. 정말 이런 얘기가 지나친 얘기가 아니다. 음? 교회만 나왔지, 수십 년 나왔지, 복음 정말 모른다. 그걸 정말 많이 느껴요. 자, 이런 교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어요? 참 복음이죠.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왜 그러겠어요?
복음 외에는 답이 없어요. 근데 이런 얘기를 또 잘 안 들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겠어요? 한국교회 풍토, 지금 한국교회는 율법주의, 기복주의 찌들었어요. 완전히. 대부분의 설교를 들어보면 거의 율법주의적 설교고 기복적 설교예요. 그러니까 그 설교를 계속 듣는 설교들은 그런 신앙에 다 젖어 있단 말이에요.